오늘 정말 뜨거운 기업이죠. 핀테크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소파이, SoFi 테크놀로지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니, 불과 몇 달 만에 주가가 2배 넘게 뛰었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상상 초월 반전의 진짜 이유가 뭔지, 그리고 앞으로 소파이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오늘 저희가 준비한 3가지 생존 시나리오를 통해 그 미래를 전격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날카로운 분석을 위해 투자 분석가님 모셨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순서는 이렇습니다. 첫째, 최근 주가 폭등을 일으킨 소파이 shockwave의 정체를 밝히고요. 둘째, 소파이의 진짜 실력을 숫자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셋째, 소파이가 가진 은행과 핀테크라는 두 얼굴, 이 전쟁터의 판도를 읽어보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소파이 앞에 놓인 3가지 미래 시나리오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주제부터 들어가 보죠. 소파이 주가에 그야말로 불을 붙인 역대급 사건, 바로 소파이 shockwave입니다.
분석가님, 이게 사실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일 거예요. 아니, 미국 대법원의 판결 하나가 어떻게 한 기업의 주가를 이렇게까지 뒤흔들 수 있는 겁니까?
네, 아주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소파이라는 기업의 DNA 자체가 학자금 대출과 아주 깊숙이 얽혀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 소파이라는 이름이 소셜 파이낸스의 줄임말이잖아요. 처음부터 학자금 대출을 더 낮은 금리로 갈아타게 해주는 사업으로 시작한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정부의 학자금 정책이 바뀔 때마다 회사의 운명이 말 그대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시죠. 정치적인 사건과 주가가 어떻게 딱 맞아 떨어지는지 정말 명확하게 보입니다. 2022년에 바이든 행정부가 학자금 탕감 계획을 발표하니까 핵심 사업이 흔들리면서 주가가 곤두박질 쳤죠. 오죽했으면 소파이가 직접 행정부를 고소까지 했겠습니까? 그런데 2023년 5월 부채한도 협상 과정에서 학자금 상환 재개가 딱 결정되자마자 주가가 미친 듯이 폭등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6월 말 대법원이 탕감 계획은 위헌이라고 땅땅땅 못을 박아버리면서 모든 불확실성이 사라진 겁니다. 이건 뭐 소파이 입장에선 그야말로 역대급 호재가 터진 거죠. 아, 그렇군요. 결국 최근에 이 엄청난 shockwave는 소파이가 뭘 잘해서라기보다는 외부의 정치적 상황이 만들어낸 거대한 파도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이제 정말 궁금한 건 이 파도가 지나간 뒤에 소파이의 진짜 모습은 어떨지입니다.
맞습니다. 정치의 이슈로 오른 주가는 언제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이제 헤드라인 뒤에 숨겨진 소파이의 진짜 체력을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분석가님, 이 변동성이라는 껍질을 한꺼풀 벗겨낸 소파이의 재무 상태, 진짜 속살은 어떻습니까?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숫자는 바로 회원 수입니다.
최근 분기 기준으로 무려 1260만 명, 이게 작년보다 35%나 늘어난 수치입니다. 여러분, 핀테크 플랫폼에서 회원 수는 곧 미래의 돈이고 모든 성장의 출발점이거든요. 이 성장세는 소파이의 생태계가 얼마나 강력하게 확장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드러납니다. 소파이의 매출 구조가 지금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건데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최근 3분기에 사상 처음으로 금융 서비스와 기술 플랫폼 같은 비대출 부문 매출이 전통적인 대출 매출을 넘어섰습니다. 이건 단순히 숫자가 역전됐다는 걸 넘어서요. 소파이가 더 이상 학자금 대출 회사가 아니라 종합 핀테크 플랫폼으로 완벽하게 변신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실제 실적을 뜯어보면 이 변화가 더 뚜렷해집니다. 매출, 이익 모두 엄청나게 성장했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드디어 GAAP, 그러니까 일반 회계 기준으로 순이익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점. 수많은 핀테크 기업들이 몸집만 키우다가 수익성을 놓치는 성장의 덫에 빠지곤 하잖아요. 그런데 소파이는 이제 성장과 수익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시작했다는 아주 의미 있는 시그널을 시장에 보낸 겁니다. 와, 정리를 해보자면 겉으로 보기엔 주가 변동성이 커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니 회원수는 폭발적으로 늘고 있고 수익 구조는 더 단단해지고 심지어 이제 돈까지 벌기 시작한 아주 튼튼한 회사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바로 그거죠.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그 수익 구조의 변화야말로 소파이의 미래 가치를 결정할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자, 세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서 소파이가 서 있는 전쟁터, 은행 대 핀테크 구도를 통해 소파이의 이 독특한 하이브리드 정체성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분석가님, 이 정체성이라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한 변수가 되는 건가요?
왜냐하면 시장이 기업을 평가하는 잣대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는 전통적인 은행은 안정성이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시장은 보통 그 은행이 가진 순자산 가치만큼만 평가를 해줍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 PBR, 주가 순자산 비율이라고 하는데 보통 1배 수준에 머물죠. 반면에 핀테크 기업은 어떻습니까? 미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먹고 살죠. 그래서 PBR이 3배에서 5배 혹은 그 이상까지 어마어마한 프리미엄을 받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그 PBR이라는 잣대로 봤을 때 지금 시장은 소파이를 어디로 보고 있는 건가요? 안정적인 은행인가요? 아니면 고성장 핀테크인가요?
바로 그 중간입니다. 현재 소파이의 PBR이 약 2.9배 정도 되거든요. 이건 시장이 소파이를 안정적인 은행과 고성장 핀테크의 딱 중간 어디쯤에 있는 하이브리드 기업으로 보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소파이가 앞으로 이 정체성을 어느 쪽으로 확실하게 끌고 가느냐에 이 기업의 미래 가치가 달려 있는 겁니다.
소파이는 이 정체성을 핀테크 쪽으로 완전히 가져오기 위해서 금융 서비스 생산성 루프라는 아주 강력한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마존이 프라임 회원에게 온갖 상품을 팔고 애플이 아이폰 사용자들을 자사 서비스 생태계에 꽉 묶어두는 것과 똑같은 전략입니다. 처음엔 무료 신용점수 조회 같은 걸로 고객을 끌어들여요. 그리고 하나의 앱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게 만들어서 절대 못 빠져나가게 하죠. 그러다 결국엔 개인 신용대출이나 주택담보대출 같은 돈 되는 상품들을 자연스럽게 팔아서 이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회원들이 돈 관리를 잘하게 돕는다는 이 회사의 미션이 그냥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사실은 고객들을 소파이라는 생태계 안에 완벽하게 가두는 가장 무서운 전략적 무기였던 셈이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분석한 소파이의 DNA, 체력, 그리고 전략까지 이 모든 조각들을 모아서 이 기업이 마주할 미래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분석가님, SOFI 앞에는 과연 어떤 시나리오들이 놓여 있을까요?
첫 번째는 가장 긍정적인 베스트 시나리오입니다. 소파이가 모두가 인정하는 핀테크 슈퍼 앱으로 완벽하게 자리 잡는 미래죠. 개인적으로 이 시나리오의 실현 가능성은 높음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의 핵심은 아까 말씀드린 생산성 루프가 더 빠르게, 더 강력하게 돌아가는 겁니다. 금융 서비스 매출이 대출 부문을 완전히 압도하고 수백만 명이 소파이를 자신의 주거래 금융 앱으로 사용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만 된다면 시장은 더 이상 소파이를 어정쩡한 하이브리드로 보지 않을 겁니다. PBR 5배 이상을 받는 프리미엄 핀테크 기업으로 가치를 완전히 재평가하게 되고 주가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라설 수 있는 잠재력을 갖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조금 더 현실적인 시나리오, 현대적인 틈새 은행으로 남는 경우입니다. 실현 가능성은 보통 정도로 봅니다.
이 경우에는 핀테크 상품의 성장이 생각보다 더뎌지고 여전히 대출 사업이 회사를 먹여 살리는 핵심 수익원으로 남게 되는 겁니다. 결국 학자금 대출 회사라는 꼬리표를 완전히 떼어내지는 못하는 거죠. 물론 디지털의 강점을 가진 아주 성공적인 은행으로 남겠지만 슈퍼앱이라는 왕관을 쓰지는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기업 가치는 지금처럼 은행과 핀테크 사이의 하이브리드 영역에 계속 머무르면서 주가 상승 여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최악의 상황까지 가정한 시나리오입니다. 바로 거대 금융기관의 인수합병 대상으로 전락하는 것이죠. 다행히 이 시나리오의 실현 가능성은 낮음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건 JP모건 같은 거대 은행들과의 경쟁이 너무 치열해지면서 소파이의 자랑인 생산성 루프가 고장나는 상황을 가정한 겁니다.
회원 증가세는 멈추고 수익성은 계속 나빠지면 결국에는 더 큰 전통 금융회사가 소파이가 가진 기술력과 젊은 고객층을 보고 회사를 통째로 사들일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소파이라는 기업의 독립적인 성장이 끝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미래를 펼쳐놓고 보니 소파이가 앞으로 가야 할 길과 또 넘어야 할 산이 무엇인지 정말 명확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분석을 통해 우리는 소파이가 얼마나 거대한 야망을 품고 있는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애플이 기술 생태계를 만든 것처럼 금융 제국을 건설하길 원하죠. 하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은 하나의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과연 한 기업이 신뢰받는 은행의 안정성과 파괴적인 혁신가의 성장성을 동시에 가질 수 있을까? 이 어렵고도 위대한 도전에 대한 소파이의 대답이 바로 여러분이 보고 계신 주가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